안녕하세요, 심프로입니다. 여러분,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런 고민 해본 적 있으신가요? 새로운 코인들이 계속 나오는데도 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여전히 중심일까? 이더리움은 좋은데 왜 이렇게 느리고 수수료가 비쌀까? 바로 그 해답이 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 레이어 2입니다. 레이어 2는 이더리움의 가장 큰 약점인 속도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보조 네트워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레이어 2가 뭔지, 왜 중요한지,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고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빠르고 간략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이어 2, 이름만 들으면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만 알면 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통해 설명드릴게요. 이더리움이 고속도로 본선이라고 합시다. 근데 차가 너무 많아서 자꾸 막혀요. 통행료도 점점 올라가죠. 이때 옆에 보조도로를 깔아서 차를 분산시키는 게 레이어 2의 목적입니다. 차들은 보조도로에서 빠르게 달린 다음 본선에 들어가서 기록을 남깁니다. 여기서 본선은 이더리움입니다. 이렇게 하면 본선의 신뢰성과 보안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속도와 수수료는 훨씬 개선되는 거죠. 즉 레이어 2는 이더리움의 부족한 확장성을 해결해주는 보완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레이어 2의 탄생 계기는 어떻게 될까요? 2017년 크립토키티 게임이 유행할 때 이더리움이 거의 마비된 적이 있습니다. 수수료가 폭등하고 transaction이 며칠씩 밀렸어요. 2020년 DeFi 붐, 2021년 NFT 붐이 터지면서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수수료가 몇만 원, 몇십만 원까지 치솟기도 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게 바로 레이어 2 솔루션입니다. 즉 레이어 2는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이더리움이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길이었던 겁니다. 레이어 2에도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rollup 방식이죠. 첫 번째로는 Optimistic Rollup. 거래를 한꺼번에 모아서 이더리움에 기록하는 방식입니다. 속도가 빠르고 단순하지만 잘못된 거래를 잡아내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대표 프로젝트로는 아비트럼, 옵티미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론 ZK rollup. 영지식 증명을 사용해 거래의 유효성을 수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훨씬 안전하고 빠르지만 기술 난이도가 높습니다. 대표 프로젝트로는 zkSync와 스타크넷이 있죠. 세 번째론 상태 채널 플라즈마가 있긴 한데 과거에는 쓰였지만 지금은 거의 rollup이 대세입니다. 즉 레이어 2의 주류는 rollup, 그 중에서도 Optimistic Rollup과 ZK rollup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하나씩 뜯어봅시다. 첫 번째 아비트럼. 레이어 2 섹터 중에서 현재 거래량 1위입니다. 가장 많은 DApp과 유저가 몰려 있어요. 이더리움보다 훨씬 빠르고 싸면서 보안은 그대로 가져옵니다. 단점은 토큰 가치 활용도가 아직 제한적이라는 점.
두 번째, 옵티미즘. 아비트럼과 거의 비슷한 방식입니다. 기존 이더리움 코드를 거의 수정 없이 가져올 수 있어 진입 장벽이 낮죠. 코인베이스가 만든 베이스 체인도 옵티미즘 기술을 활용합니다. 생태계가 빠르게 확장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ZK싱크. ZK 롤업의 대표 주자. 보안성이 뛰어나고 거래 확정 속도가 빠릅니다. 다만 아직은 대중적 채택 단계에 있습니다. 네 번째, 스타크넷. 마찬가지로 ZK rollup 진영에 있습니다. 수학적으로 강력한 보안성을 제공하지만 개발 난이도가 높습니다. 시장 트렌드와 평판은 어떨까요? 레이어 2의 상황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현재 이더리움 mainnet보다 레이어 2에서 처리되는 거래량이 더 많아진 날이 있을 정도로 이미 주류로 올라섰습니다. 즉, 지금 시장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빠른 레이어 1 솔라나, 아발란체 vs 기존 강자 이더리움과 레이어 2 아비트럼, 옵티미즘, ZK싱크 등. 안정성과 신뢰는 이더리움 진영이, 속도와 대중성은 솔라나, 아발란체 같은 레이어 1 진영이 잡고 있죠. 결국 이 경쟁이 블록체인 시장의 판도를 바꾸게 될 겁니다. 투자 전략, 포트폴리오. 그럼 투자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ETH 50%, 아비트럼, 옵티미즘 30%, ZK, 스타크넷 같은 ZK rollup 20%. 단지 저의 추천일 뿐입니다. 이렇게 가져가면 안정성과 미래 성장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즉, 포트폴리오 분산이 해답입니다. 내 자산을 리스크에 두지 마세요. 대비와 대책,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세요. 리스크와 실패 사례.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탈중앙화되지 않은 프로젝트가 많습니다. 기술이 복잡해서 버그나 해킹 가능성도 무시 못합니다. 토큰 경제 모델이 약한 경우 가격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미래 전망. 앞으로는 레이어 1과 레이어 2끼리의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겁니다. 특히 ZK 롤업이 점점 대세로 옮겨갈 가능성도 큽니다. 또한 레이어 2끼리 상호 연결되는 레이어 3 생태계도 실험 단계에 있습니다. 즉, 블록체인의 확장은 아직도 진행형이에요. 정리하자면 레이어 2는 이더리움이 살아남기 위해 꼭 필요한 보완책으로 만들어졌지만 이제는 블록체인 시장에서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레이어 2 섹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섹터를 알고 투자하면 손절과 익절 그리고 물림에서 조금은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경쟁으로 인해서 많은 성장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더욱 혁신적인 레이어 3에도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모를 뿐 기회가 오고 있다는 겁니다.
기다리지만 말고 덤비세요. 솔직히 우리한테 많은 기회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기회는 잡고 싶은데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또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딱 세 분만 종목 추천과 포트폴리오 작성을 무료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을 참고하셔서 문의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